이 내용은 아시죠? 영상 녹화 시작했습니다. 알겠죠? 고등학교 일 학년 겁니다. 교과서는 아마 이번 주 끝나고요. 오늘 중으로 거의 다 끝낼 내용이고, 우리 지금 다음 시간부터는 뭐 해야 되냐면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사 점짜리 문항. 그래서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문제 세 문제씩 나눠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다 끝낼 겁니다. 그 대부분 작업해야 됩니다, 선생님이. 그래서 시간을 조금 더 주셔야 돼요. 자, 어쨌든 빨리 가봅시다. 빨리 가봅시다. 자, 첫 번째, there were. 왜 were일까요?
어, 배열이니까.
당연히 뒤에 skies and temperatures 이렇게 복수가 돼 있지.
네.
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그 이렇게 끊어야겠네. 맑은 하늘이 있었고, 그리고 온도. 그러니까 삼십 도가 넘는 온도들이 있었다. 이 말이 좀 이상하지? 그죠? 날들이야. 삼십 도가 넘는 날들이야, 여기서는. 그래서 기온은 삼십 도가 넘게 있었어요. 언제? That first week. 그 첫 주, 맞지? 요거는 꾸며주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끊으세요. 그냥 그 첫 주입니다. 그 첫 주에. Under the burning sun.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서 we carried. 우리는 운반을 했는데 brick은 여기서 벽돌이죠. Mixed cement. 콘크리트를, 아, 시멘트란다. Concrete. 콘크리트를 섞고 and dug. Dug은 뭐의 과거?
어, 타다?
아니요. Dig.
어, 어디 어디지?
Dig, dug, dug. 적으세요, 전부 다.
아, 알죠.
이거 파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여기에서는 carried, mixed, and dug. 됐니? 자, 파이프를 위한 구멍을 팠습니다. 이 무슨 과정이야, 전부 다? 음, 집 짓는 과정. 우리 내용은 알죠? Habitat 운동. 자, 뒤에 갑니다. We had to slowly take, part, take apart the family's hut to get more bricks and other material for the new house. Take apart, 분해하다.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분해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집을 분해하는 것보다는 해체하다. 이렇게 적어놨고요. 천천히 해체를 했어야만 했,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가족의 헛, 오두막을 뭐하기 위해? 더 많은 벽돌과 다른 재료를 얻기 위해서. For the new house. 새로운 집을 위해서. 됐죠? Every morning. 자, 다른 단어 없죠? Other materials 할 때 이거 재료. 건축 자재 뭐 이런 거야. 여기서는 자재라는 의미로 쓰이고요.
새로운 집을 위한 재료, 새로운 집을 위한 자, 어, 자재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오두막을 해체해야만 했습니다. Every morning, 매일 아침, the family and their neighbors, 이웃과 그 가족들은 would 형광펜 쳐봐. 이, 이 사람은 지금 돌아왔거든요. 그럼 과거에 했던 행동이잖아요. 뭐뭐 하곤 했다 의미에서 여기서는 used to 써 적을 수 있어요. 뭐뭐 하곤 했어요 라고 됐죠? Provide breakfast for everyone. 모든 사람들에게 뭐죠? 아침을 제공하곤 했어요. Provide 밑줄 그어주세요. <clears throat> 필기합니다. Provide는 어, 이렇게 물어보면 좀 그렇게 한데 사형식 동사일까 아닐까? 다시 말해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목적어 두 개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나와요. 그래. Provide A with B입니다. 해석이 A에게 <clears throat> B를 제공하다 이런 뜻이거든. 보통 A는 사람이 돼요. 이때 B가 앞으로 오고 A가 뒤로 가는 경우에는 요것처럼 for가 돼요. 자, 선생님이 지금 무슨 말 하냐면 이때 요 for를 with로 적으면 안 돼요. 아침 식사에게 모든 사람을 제공하다. 이상하지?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걸 with를 적으려면 everyone이 앞으로 가고 breakfast가 뒤로 가면 돼요. 뭔지 아시겠어요? 됐나요? 그래서 provide A with B 또는 provide A for B, B A, 아, 뭐죠? B for A 이렇게. Then 넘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all of us, 우리 모두는 the volunteer community members and family, 자원봉사자와 그 지역 주민들과 그리고 그 가족, 이 우리 모두는요. 역시 would는 하곤 했다 맞겠죠? Start working, 일하는 걸 시작했습니다. They would share, 역시 또 would 나왔죠? 음식을 나눠 먹었고요. 그리고 stories from time to time, 이따금씩 가끔씩 됐나요? 요거 때때로 이렇게 돼 있다. Time to time은 이따금씩 가끔씩 뭐 때때로 때로.
음식과 이야기를 공유하곤 했어요. When evening came, 저녁이 왔을 때 we were all very tired and sweaty. 땀에 흠뻑 젖으니 sweaty죠. 그죠? 모두 피곤하고 땀에 흠뻑 젖어. 그래서 지쳤다. 땀에 흠뻑 젖었다. 그러나 we were happy. 우리는 행복했다. 다른 거 없지? 단어. 모르는 거 있으면 또 물어보셔야 되고 넘어갑니다. After another week. 한 주가 더 지난 뒤에. 자, 그런데 우리 기억해 봅시다. 이 일정이 며칠간의 일정이었죠? 십오 일, 이 주. 맞지? 예, 첫째 주 지났어. 그럼 또 다른 주가 왔어. 그럼 이제 떠나야 된다니까. 뭔지 알겠어요? The home was finally finished. 그 집은 마침내 완성이 되었고 끝났습니다. 됐죠? Was finally finished. 같이 밑줄. 수동태입니다. On the last day, 마지막 날, we had a party to celebrate. 축하하기 위해서 파티를 열었습니다. 맞니? 어, the completion, 이거 완성이고요. Celebrate는 축하하다고요. Of the new house, 새로운 집. 그래서 새로운 집의 완성을 축하하기 위한 위해 파티를 열었다. It was the best way to end such an incredible experience. 이 동그라미. 가주 아니야? 뭐겠니 그럼 당연히? 파티지. 이 파티를 여는 거는요, 가장 최고의 방법이야. 이러한 놀라운 experience 경험이죠. 이 경험을 이때 end가 무슨 뜻이겠니? 마무리 짓다, 끝내다, 맞나? 그죠? 그래서 끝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었다, 이것은. 이렇게 되겠죠. 됐죠? 형광펜 칩니다. Such an 형용사 명사 적을게. Such a나 an이 나오게 되면 형용사 명사의 어순을 취한다. 됐니? 그러한 놀라운 경험 뭐 이렇게 되겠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so 적으면 안 돼요. such 대신에 so 안 됩니다. 근데 so가 나오게 되면 so 형용사 명사는 됩니다.
이렇게 쓸 수는 있으나 되도록이면 요거는 바꾸지는 마. 알겠니? 이렇게 같다라고 얘기하기 좀 힘듭니다, 이 아이는. 자, 어쨌든 이렇게 되고. 자, 이제 마지막. The entire community was there. 어, 여기서는 뭘까? 전체의 모든 지역 주민들이 함께했다. 이 entire 전체의 모든 뭐 이런 의미. 커뮤니티, 지역 주민들 전체를 다 얘기를 한 거고, 이거 단수이기 때문에 was 썼죠. 그래서 거기 이때 there는 해석해야 돼. 거기 Everyone was dancing and crying tears of joy. Tear 하지 마세요. Tear입니다. 기쁨의 눈물이죠. 모든 사람들이 춤을 추거나 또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죠. I will never forget. 나는 까먹지 않을 것입니다. The looks on the face of the family. 자, 끊어서 읽었어. The looks on the face of the family as they wave goodbye to us. 그들이, 그 가족들이 우리를 향해서 작별 인사를 할 때, 그러니까 손을 흔들 때, 맞죠? 작별의 손을 흔들던 그 가족의, 흔들 때 그 가족의 얼굴에, 얼굴의 표정이죠. The look 이때 이 아이는 보다가 아니라 명사로 쓰였어. 원래 모습인데 여기에는 표정이라고 적어. 이러한 표정, 모습을 결코 잊을 수가 없을 것이다. 여기까지 됐죠? 본문 삼 번 별거 없죠? 넘어갑니다.